사람이 덕이 없는 사람이거든. 이 사람은 내 거 남 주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 올은 그냥 지나간다 하더라도 내년 음력 2월달 관재 조심해라 그래요. 운을 좀 확 열어야 되는데 열지를 못해서 찔끔찔끔찔끔찔끔 들어와. 이 사람 운으로 이 사람은 일어나야 될 사람이야. 엄마 운으로다가 운세가 좋거든. 네 기운을 넘겨주면 여기는 너를 등 돌릴 사람은 아니다 그러셔요. 지금 같이 살아요? 둘이? 얼마나 됐어요? 2년? 이분은 뭐 하시는 분인데? 똑똑한 사람이에요. 머리가 비상한 사람이야. 공부 머리도 되는 사람인데 사람이 덕이 없는 사람이거든. 이 사람은 고집도 세고 내 거 남 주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 내가 가지고 있는 건 남한테 퍼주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고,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건 남들한테 퍼줘야 되는데 왜 하필이면 동업을 하나. 자기 혼자 하던지. 근데 어떻게 보면 엄마가 조금 마음을 내려놔야 돼. 이분은. 엄마가 마음을 조금 내려놔야, 너무 이분은 구속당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 물론 뭐 사랑을 한다든가 관심을 갖는다든가 한 건 좋은데 너무 하는 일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를 참견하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이거든, 이분은. 그러니까 엄마가 그거를 조금 내려놓으시면 돼. 결과적으로는 뭐냐면 성격이 바뀌었어. 이렇게. 여기가 남자 성격이고 여기가 여자 성격이 돼버렸어. 어떻게 보면 여기서 여기를 상처 주는 것보다 여기서 여기 상처 주는 게 많아. 여기에 상처 받는 게 많다고. 이 사람은 구속을 당할 사람이 아니에요. 올은 그냥 지나간다 하더라도 내년 음력 2월달 관재 조심해라 그래요. 천에 앞서 그걸로 인해서 안 좋을 수 있으니 관재 조심해라. 그러나 여기 사업 터전에 이분도 만만치 않은 사람이거든. 사실은. 운을 좀 확 열어야 되는데 열지를 못해서 찔끔찔끔찔끔찔끔 들어와. 그러니까 들어오기는 들어오는데 나가는 게 많아. 이 사람도 운세가 있지만 여기 운세가 더 좋거든. 어쨌거나 둘이 혼인은 안 했다 하더라도 사실혼 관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 운으로 이 사람은 일어나야 될 사람이야. 엄마 운으로다가 운세가 좋거든. 그 운으로 연임을 해서 이 사람하고 같이 사니까 이 사람한테 운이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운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이 사람하고 같이 하는 사람이 내가 볼 때는 한 사람이 아니고 두 사람이에요.
그죠? 하나는 친구고 하나는 후배. 이 사람은 그래도 괜찮아, 친구는. 근데 여기는 어떻게 보면 밤도둑이라고 그래야 되지. 끌고는 가되 끌려가지는 말아라 그래요. 왜 그러냐면 내가 살 수 있는 터전을 만들어 놓고 이용을 해라 그러시거든. 근데 의지가 되잖아. 마음적으로도 그렇지만 어떤 거에도 많이 의지를 많이 해. 근데 어떻게 보면 이 기운이 너무 좋아서 여기가 본인 같은 경우도 어디 가서 우리처럼 이렇게 다니다 보면 무당 보고 웃지 말라는 사주거든. 무당 보고 웃지 말아라. 이 뜻은 뭐냐면 그만큼 본인이 직성이 세다는 거예요. 촉도 빠르고 느낌도 빠르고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해도 되겠다. 이건 하면 분명히 손해를 본다라는 촉이 빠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기운으로다가 여기다가 넘겨주는 거야. 본인이. 자꾸 넘겨주는 거야. 넘겨주는데 그 터전으로 이분도 기운은 좋지만 그래도 이 기운으로 뭘 이루어도 이루어야 된다는 얘기야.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본인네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니 좋아서 니들끼리 만난 거 아니다 그래요. 지가 할머니가 하는 말이 내 새끼가 그래도 많이 참고 지낸다 그러셔. 많이 참고 지낸다. 왜 그러냐면 갈까 봐서 그런 게 아니라 죽어도 누구한테는 끌려가기 싫어하는 사람인데 그래도 나를 많이 내려놨다. 내려놔서 할머니가 이쁘대요. 그러니 안에서 내조 잘해라 그러신다. 내조 잘하라 그러시고, 운세가 들어왔으니 이쪽은 본인 같은 경우는 원래 장사대감, 장사하시던 대감 할아버지가 있어요. 이 할아버지가 장돌배기는 아닌 것 같아. 장마다 다니면 하는 건 아니고 어떤 장사로 인해 가지고 돈을 벌었던 할아버지가 계셔. 본인도 사실은 남 밑에 있는 것보다 내 사업을 하는 게 좋거든. 더러운 소리 듣는 것도 싫고 그 간섭받는 것도 싫고. 그래서 내 사업을 해야 되는데 할아버지 하시는 말씀이 너한테 줄 거를 준 거를 넘겨를 이렇게 줘라. 네 기운을 넘겨주면 여기는 너를 등 돌릴 사람은 아니다 그러셔요. 조상들끼리 맺어준 사람이기 때문에 등 돌리고 네가 싫어서 가라고 하면 몰라도 절대로 너를 놓고 등 돌려서 배불르다 잘 됐다고 해서 등 돌리고 갈 사람은 아니니 그래도 안정이 너를 인해서 이 사람이 마음이 마냥 안정됐대요. 마음이 마냥 안정됐으니 네 기운을 좀 넘겨줘라. 장사터전으로 이루게끔 도와줘라 그러신다. 내년 수전에는 올 수전은 그냥 그냥 넘어가더라도 내년 수전에는 초장부터는 조금 이렇게 발판이 돼서 올라갈 거다. 그래서 내년 음력 9, 10월 정도 되면 그때는 상승세가 타서 성주운이 들어오니 운세가 들어오니 그때는 네가 앞장서서 단독으로 이 사람들 필요 없이 단독으로 할 수 있게끔 네가 터전을 마련을 해줄 일이 있다 그러셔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 사람한테 괜찮아. 이 사람도 괜찮아. 사주도 괜찮고 천성이 착한 사람이야. 이기적인 것보다는 내 거 있으면 안쓰러운 사람 있으면 나눠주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그리고 어디 가서 공짜밥은 안 먹어, 죽어도. 이분은 1인자로는 돈을 못 벌어요. 이분이 원호가 돼서 주축이 돼서 사업을 이끌어가면 천이 없어서 돈을 못 법니다. 근데 이렇게 만났잖아. 여기를 앞세워서 1인자를 만들어 놓고 이분은 2인자 역할을 하면 남의 집은 돈을 벌어주는 사람이거든. 내가 1인자지만 한 사람을 세워놓고 이 사람이 운영을 하면 내 거를, 그러면 이 사람은 돈복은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초년 중년 복은 어렵게 살았다 하더라도 47 넘어서부터는 조금 평탄해라. 그리고 53이 되면 한 단계 올라가고 57 되면 그때는 사람을 거느릴 거라는 사주를 타고났어요, 이분은. 그러니까 잘 만났어. 느낌대로 편한 대로 해보셔봐. 해보시고 이분한테 투자할 수 있는 거는 투자를 해보셔도 괜찮아요. 절대로 바깥으로 셀 사람은 아니야. 그리고 둘은 사주상도 괜찮아요. 궁합도 나쁜 궁합은 아니고, 누구나 사주에 안 좋은 기운들은 조금씩 가지고 있어. 살면서 맞춰가는 거예요. 그렇게만 해보고, 이분은 정말로 평생에 한 번, 두 번, 세 번 들어올 게 두 번 지나갔어요. 이분은 이 마지막으로 들어오는 운세야. 그러니 대감 잘 받아주셔.